끄떡끄떡 앉아있네요. 그냥 놔뒀더니 지 혼자 앉아있어요 지금. 넘어지면 잡으려고 지금. 아이고, 할머니가 옆에 앉았는데요. 아이고, 허리 아파네. 끄떡끄떡 지 혼자 앉아있어요 지금. 네, 붙을게요. 아이고, 끄떡끄떡 끄떡끄떡 하면서. 네, 부침개를 하나 했더니 온 집에 냄새가 나서 지금 열어놨어요. 아이고, 한 해는 지금, 아이고, 봐라, 좀 했더니. 그렇지, 그렇지, 끄떡끄떡. 아이고, 넘어져. 또 넘어지지 말고 앉아야지. 어디로 넘어질 거야? 어디로 넘어질 거야? 어휴, 한숨을 쉬어요? 어디로 넘어질 거야? 아이고, 아이고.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I love him so. I love him so. I love him so. He's so good to me. 네, 똑같은 노래지만 얘들한테는 항상 좋은 노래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아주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항상 아이 때부터 알게 되면요, 아이도 네, 멋진 아이로 커갈 것입니다. 네, 이 험한 세상에 어른들이 일일이 따라다닐 수도 없잖아요. 아이들 따라서 어릴 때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고 찬미하고 이렇게 단순한 노래, 하나님은 좋으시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그 한마디가 평생을 따라갑니다. 그것밖에 해줄 게 없네요. 더 다른 걸 배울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찬미를 많이 부른 편인데요. 시간이 없어요. 부를 시간도 어쩔 때는 가사가 또 까먹어져요. 근데 God is so good 또 지난번에 부르는데 잊어먹었어요. 세상에. 어쩌면 그럴 수 있어요. 절대 그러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정말 God is so good 가사도 까먹고 음도 까먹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젊을 때 부지런히 아예 몸에 배도록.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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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이고, 이렇게 서 있는 거 봐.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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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는 거 너무 좋아요. 발이 짱짱해요. 지도 운동을 해야 돼서 그런지. 자, 이제 앉아있는 연습하면 이제 한두 주일 있으면은, 지금 요렇게 앉아있는데 앉았네요. 보니까 지가 이제 균형을 잡고 앉아있어요. 네. 네. 아까 살짝 넘어지려고 했는데 잘 앉아있어요. 아구, 아구, 침을 질질질 흘리고. Bye. 자, bye 합시다. Bye.